<laughs> 제기랄. 스모 안다고요? 뭐야, 알잖아. 알면서 그래. 아, 이거 아무 생각 없이 습관적으로 눌렀네, 이거를. 제기랄. 젠장. <clears throat> 멤버 봐라, 슈발. 본캐하면 몇 점씩 되지? 하얀 머리 또 오십 개, 오십 개 고맙습니다.
하얀모래님 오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또 무슨 말을 하시려고 또, 아우, 저 오백 개랑 오십 개 너무 고맙습니다. 아유, 아직 안 늙으셨네.
아재가 맞긴 한데 넘 아재로 몰지 말길.
아, 알겠습니다. 장난으로 하는 거죠. 농담, 키, 농담이죠. <clears throat> 크보님 이렇게 고맙습니다. 아, 오십 개랑 오백 개 고맙습니다.
화이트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프레이짱 너무 살 빼지 마세요.
아. <clears throat> 아니, 살이 안 빠지는데 왜 계속 살을 뺀다고 지랄이냐고! 이 개새끼들이, 이거 슈퍼택 살이 안 빠진다고, 안 빠졌다고! 미친새끼 들어올 때마다 살 빠졌대, 그냥, 어? 아, 무슨 챔프를. 아, 이지 정, 이지 밴당했다. 아니, 아니, 미친놈들이라니까. 들어올 때마다 살이 빠졌대. 무슨 살이 빠져요. 너 몸무게 재봤어요? 내 몸무게 재봤냐고. 아, 진짜 의의가 없네, 갑자기. 화날 뻔했어. 화날 뻔했어요, 지금. <clears throat> 트타 정글.
을지문덕장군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을지문덕장님 열 개 고맙습니다. 아, 진짜 고맙습니다.
개잘생겼네.
고맙다. 시식. 시식! 아, 이거 진짜 볼리비아로 진짜 참교육 각인가, 이거? 아, 오케이. 힘 좀 살짝 주고 볼리비아 좀 해볼까? <clears throat> 저, 이거 자신 있습니다! 볼베 잘합니다! <laughs> 저 이거 볼베 잘합니다! 아, 트로시 똥건다니요. 아, 근데 잠깐만, 씨발, 잔나 있으면 좀 빡센데. 아, 진짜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진짜 보여줄 방법이 없네요. 저 볼베 잘한다! 아, 진짜 존나 좋은 원, <clears throat> 좋은 정글이 없네. 아, 진짜. 볼베를 진짜 존나게 뛰어나고, 진짜 폭풍아!
폭풍우가 인다.
내가 가는 길은 폭풍과 있다. 아, 성체가 좀 없어졌네.
호진이사생태님 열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호신삼평 열한 개 고맙습니다. 아, 이거 다 나가. 그냥 볼베 장인 나왔으니까. 다 게임 나가. 아직도 안 나갔어, 얘. <clears throat> 볼베 장인 납신다, 이거.
내가 가는 길은 폭풍과도 같이. 음, 음, 어떻게 해볼까? 어떻게, 게임을 어떻게 해볼까, 또. 아, 볼리베어, 진짜 이 볼리베어 진짜 존나 귀여운데, 이거 턱살 이거 진짜 개 보, 진짜, 와, 부, 되게 여기 부드러울 것 같은데, 여기. <clears throat> 아, 근데 볼리베어 진짜 잘해요.
원리 개씹 얄미워.
진짜 딱 보고 그냥 배우세요. 그냥 볼리베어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가, 갈리베어니까 제가 하는 볼리베어만 따라 하시면 돼요. 그냥 제가.
아, 존나 얄미워. 존나 이즈리얼 한 애들 다. 아,
체력 말고 패시브 때문에 회복 올리는 게 좋다고요?
이즈리얼 한 애들 사회 약이야.
알고 있었는데 까먹었어요. 아, 일단 멤버가 개 쓰레기긴 했거든요. <clears throat> Oh my god! 카서스 그냥 너. <clears throat> 아, 롱주 달고 있네. 제 갱 팔백구십팔 번만 가야지. <clears throat> 아, 또 갱킹 특화형 정글러여서 볼리베어면은 이것도 마체테 해야 되나요? 인가? <clears throat> 저 마체테인가요? 부착인가요? <clears throat> 아, 이거 시작만 알려주면 진짜 장인이에요, 이거. <clears throat> 도란검이요? 마체테? 우찬아, 볼리베어면 마체테 해야겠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네.
오케이.
환영합니다.
크고 화이팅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크로, 크고 화이팅이 열 개 고맙습니다.
챙겨야 합니다.
뭐라고?
챙겨야 합니다.
<clears throat> 이거 하고 뭐해, 얘? 얘, 이거 템 사고, 오우, 슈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홀리 쉣! 추적자의 검?
프레이장 내일 상업영화 단역 나가는데 대사 한 번만 하게 응원해주세요.
괜찮네. 네, 상업 영화 단역 나간 대사 한번 하기 원했다고요? 대사 못할 거잖아요. 아! 약간 이런 거 하나 하나?
아, 뭐해, 아.
바꿔치기 먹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잘하는데, 이거 나. 아.
아, 뭐였는데 좀.
내가 하는 길은 폭풍과도 있다.
당연히
<clears throat>
아, 그냥 끝나버렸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두두두. 야, 이거 뭐 선마일까요? 더블유 선마이겠죠? Q 선마, E 선마인가?
깨물기.
깨물기? 오케이, 오케이. 아, 잘하니까. <clears throat> 오케이. 화! 내 진짜 이 춤 진짜 잘 추는데. Let's dance, let's dance tonight.
아하.
두시! 대시! 하! 아! 아니, 이게 데미지가 몇 들어가는 거지? 체력 일 때마다? 냠! 맛있죠? 어, 이것도 먹으면 되나? 슈프팅. 공포! 두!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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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숨어 쓰는 거 맞나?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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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이렇게 약해?
저 그거 틱톡 진짜 피트패밖에
상영이 또 서포시냐고? 상영이가 그냥 서포 갔어요. 두시! 와, 볼리베어 벌써부터 장인 냄새 슬슬 나지 않아요? 자, 이게 금방 쿨이 돌거든요? 빨리 쓰고 이제 다시 쪼개야 되니까 금방 다시 이렇게 하다가 다리 꿍! 몸무게로 그냥 상대를 제압해버리는. 냠! 맛있고요. 아, 문도! 문도! 자기 이름 많이 말한다. 아, 그러면 까먹는다. 저번에도 그랬다. 아, 씨발! 어쩌다 마주친 그대 두 눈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어쩌다 마주친. 왜 그래, 형. 형! 형, 그러지 마. 나 여기 지금 리신이 형 계속 있거든? 리신이 형 진짜 이거 무슨, 내가 여기 절대 안 나갔어. <clears throat> 패시브 개꿀이거든요, 진짜. 제발. 형 아니지? 형 이거 나오면 그거 안 돼. 형 진짜 이거 나오면 형 이거 진짜 이거 새끼야! 아, 여기 와드구나. 맞다. <clears throat> 이거 이거 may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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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need some help I need some help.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내 거이 개새끼야! 이 자식이. 뚜시! 와, 플레이스. 어, 야, 뭐야. 야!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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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문도. 자기 이름 많이 말한다. 안 그러면 까먹는다. 보셨습니까? 잠깐만, 와드 살짝 해놓고 끌어서 먹어줄게. 야, 어디와? 빨리 와. 후. 얌! 와, 진짜 볼리베어 신인가?
그냥이 참
볼리베어 이 정도야, 이 정도 보셨죠? 제가 볼리베어는 절대. 형! 어디가?
동훈이 형 이코어 루나?
야스!
아, 이 정도예요, 볼리베어. 그냥 다이아몬드 챔프 그냥 원탑 장인이라니까, 그냥. 가타롱이나 여기서 판에 짜졌잖아, 볼리베어. Oh my god. 문도, top 망한 문도조차 풀어버리는 그냥 볼리베어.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만. 너무 신났다, 방금. <clears throat> 오케이. 샀어? 끝났어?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야. 종이나 좀 참아야 돼. 모빌 살 뻔했다, 방금. 아, 모빌 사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기도 하고. 후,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 <clears throat> 테디베어. 볼리베어. What the f... 노플 체크. 노플 체크하면 바로 갑니다. 허위 신고하면 진짜 바로 뒤져요. 다음 절대 안 가. 노플 허위 신고하면 타워까지 들어가요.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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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스만 좀 아끼라고 들었거든요. 두드러 패주다가 이런 칠 뭐지? 두시 지금쯤? 얌? 아니네. 아, 갔다 이거 슈발. 티티티티. 와, 그걸 파밍하고 있네. 갔다 저거. <clears throat> 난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사랑하는 거 알지? 내 맘, 내 맘 알잖아. <clears throat> 어, 뭐야, 살았다. 그레이트. 아. 야! 야! 아, 잡았어요. 야, 이 새끼가, 뚜시! 어흥! 냠냠냠냠! 냠! 이 새끼 아니야. 아, 또 바로 가요. 이 자식들이 그냥. 기본기가 안 돼 있어, 기본기가. 준비가 안 돼 있어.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죽는 걸까? 냥! 냥! 한번 봐준다. 자, 다음번에 안 봐줘. 넌 이미 포위되었다. 아직 깨닫지 못했어. 디와드까지 박혀. 아, 잡았어요, 야. 냐! 야! 야! 와, 볼리베어. This is Volibear. Great 또. This is Volibear예요. Volibear. 보셨죠? 넘겨주고. Volibear. Great 또. 아, Volibear 그 자체라니까요. Oh my god! Oh my god! Passive 그냥. <laughs> 아니, 옆에서 뭐가 터졌는데 방금? 패시브로 그냥 개꿀 파밍하네 그냥. 와, 파밍을 저렇게 할 줄은 몰랐네 저거. <laughs> 예상 밖이다 이거. 예상하지 못했군. <clears throat> 와, oh my god, 야, 평타 안 돼 더! 안 돼 더! 와, 슈벌탱 블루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진짜 난 먹고 싶지 않았는데 이걸 먹고 딱 블루를, 블루를 먹고 얘 냠! 냠! 새끼가 리신 새끼 안 끄지나? 리신 이때 강이거든요? 들어와봐 한번. 전문이야. 들어와봐 한번! 자식아! 응! 소리 지르는 니가, 음악에 미치는 니가 챔피언. 빰빰빰. <clears throat> 아, 어, 방금 또 마우스 끊겼는데? 야롱 물음표라니요. 물음표 안 쳐요. <clears throat> 린 여기 있거든요? 야수가 거의 다 왔을, 왔을 때쯤. 잠깐만, 이거 슈퍼탱 상대 눈치챘다. <clears throat> 작전상 후퇴다. 오케이. 상대 장막이 빠졌으면은 빛의 속도로 달려갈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빛의 속도로 달려갈 수 있... 안돼! 아, 진짜 다 캐리하고 있는데 뭐 하는 거예요? 적당히 좀 울팀. 울팀 화팅이에요, 화팅. 내가 가는 길은 폭풍과도 같이. 볼리베어 진짜 너무 잘하는데? 내 캐릭 찾아버렸다 이거. <clears throat> 좋았고요. 이 새끼 진짜 한 번 더 뺏으면 너 인정한다 진짜. 내 수제자로 이거 받아준다 이거. 입딜이라뇨. 평타, 평타하고 스마트 더블유. 그렇지. 좀 약하네. <clears throat> 이동속도 빨라지나 설마 이거? My God. 냠. 아, 근데 진짜 너무 잘하는데 나 진짜 아무 생각해도 너무 잘생겼어. 볼리베어 말하는 겁니다. 오케이. 무슨 소리예요? 아, 또 이상한 소리 하세요. 토잉. 아, 이러면 top 개꿀 파밍 감사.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clears throat> 잘 먹었습니다. 아, 마우스가 뚝뚝 한 번씩 끊기는데. 아, 아, 좋지 않은데 이거. 잠깐만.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뭐 이 자식아! 새끼가 들어와봐 이 자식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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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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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진짜 오지긴 하네, 정글 차이가. <laughs> 자식이 그냥 폭풍킹이야, 폭풍킹. 폭풍이라고 나는 그냥 폭풍 그 자체라고. 냠! 맛있죠? 아, 볼리베어 무시하지 말라니까요. 볼리베어, oh my god, 야롱? 야롱? 와우, 슈볼탱 맛있죠? 아, 나 근데 너무 잘하는데? 볼리베어 다음 템 뭐 가야 될까요? 그렇지. 오케이, 여기다 끝났다 그냥. 잠깐만, 좀 더 재밌는 템 있잖아. <clears throat> 좋았어. 좋았어, 완벽하다. 아, 근데 볼리베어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디티스 정글 차이. 옹경갑이랑 가시랑 비교가 되잖아요, 벌써부터. <sighs> 볼리베어. 볼리베어 킹이에요. 아, 게임 오랜만에 해도 이 감은 살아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잘하는 챔프들은 이게. 장인들은 이 챔프는 감이 죽지 않아서. 코고모판 이겼나 보지. 굿바이. <clears throat> 루나까지 나오지도 않았나 본데. Oh my gosh! My 개복치 dead. Bottom 살짝, 살짝 산책 왔거든요? 아, 오면은 바로 뚝딱이야. 자식이! 자식이! 원의 원수! 야! 우! 바로 넘기는 거 바로 봤죠, 이거. This is Volibear! 보셨죠? 냠! 한번 바로 가. 난 바로 다이브까지 가. 살짝 춤춰주고 뒤에서. 춤춰주면 뒤에서 못 들어오거든요? 춤춰주다가 블레드 먹으러 가면 됩니다. <clears throat> 아, 볼리베어 이거 떠오르는 정글러 아니겠습니까, 이거. 또 갱킹까지 완벽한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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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평타 속도도 빨라, 이거. 나 룬도 안 맞춰놨는데 바로 캐리하잖아, 이거. 룬까지 맞춰놨으면 저 위 협 그 자체잖아, 이거. <clears throat> 바로 가. 도착했거든요, 이미. 야, 난 뒤에서 나와. 뒤에서 나와. 스릴러 봤지? 야! 응! <laughs> 아, 이거 템 나오면 진짜 스릴러인데. 좀만 기다려라. 오백 원 남았다. 잠깐만. 으아! 으! 와, 이걸 안 준다고? 진짜 이걸 안 줘? 강줄만 했는데 이거? 이 자식이 이것까지 넘보려고 이 자식이. 내가 눈치 그걸 것도 모를 줄 아나? 들어와봐 한번. 간다. 뭔더? 와, 그걸 예측을 하네? 춤 살짝 춰주고. 맞아도 끄떡 없어요. 튕긴 척. 호잉 호잉. 아, 돌아간다 돌아간다. 가는 중. 잠깐만, 이거 이 새끼 일 안 하는데 이거? 아, 벌써 오픈이야 설마 이거? 자, 킹 발리베어로 이거 벌써 캐리해버렸네.
아이, 그 제대로 안 하려고 그랬는데 게임이 너무 시시하잖아. 잡으러 간다. 유일하게 지금 팀 밖, 라인 밖으로 나와 있는 애가 얘밖에 없거든요? <clears throat> 우유님 스티커 하나 고맙습니다. 춤 손깍지기 보자고요? 제 거임! 제 거임! 가는 중. I'm the king Volibear. 으 으 으 으 맛있죠.
님 열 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뭐야, Volibear, my gosh!
문별아, 님 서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하이원이 열 개, 문별이 삼십 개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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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이님 너무 좋아요.
아, 무슨 소리야. 에이, 새끼가 마나도 없는 새끼. 새끼 앞만 봐준다. 기다려라. 피채 온다. 새끼가. 냐미! 자식 기본이 안 돼 있어. 긴장을 하란 말이야. 내가 앞에 서 있으면 긴장 안 하니까 죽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I'm the king Volibear.
학살 중.
그러니까 king god passive라니까요. 챔피언 이해도 그냥 백 퍼센트 이해. 잠깐만. Bye big, bye big, hey bye big, bye big. 잠깐만, 지금 mana가 지금 조금 애매하거든요. <clears throat> 좋다, 지금이야. 상대를 놀래가면 돼.
우라늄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야, 지금! 아!
먹는 거는 기가 막히네.
그러니까 먹는 거는 안 알아준다니까요. 막타. 아, 이 새끼 막타 좀 쉬네 이거. 아, 와, 이게 십오 분 써렌 받아내는 볼리베어 보셨죠? I'm the king Volibear. 트타 점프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트타가 점프 안 해가지고 <clears throat> 코그모가 딜할 수 있길래 그냥 그때 넘겼지. 이지하네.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troll pick 같은 거 아니에요. 그냥 carry 할 수 있을 때만 그냥 딱 적재적소에 그냥 아주 거의 명장처럼 그냥 챔피언. 그러니까 볼리베어를 이 정도 했는데 칭찬이 안 들어올 수가 없지. 이거 봐요. <laughs> King God Bear. 너무 잘해도 문제라니까 이거. <clears throat> 와, 미쳐버렸다.
아, 존나 세.
이거 칭찬 네 개 받은 거 봐요. 이거 칭찬 네 개 받았어요.
존나 세.
이거 보세요 이거.
콩콩 가버렸네.